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통신생활 T월드 이영민 대표입니다. 오늘은 어제부터 개통이 됐던 갤럭시A퀀텀 사전예약 고객님들이 사전예약 사은품 갤럭시 버즈를 신청하는 방법을 아주 쉽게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작하겠습니다. 갤럭시A퀀텀 일단은 개통을 받았어야 돼요. 그 다음에 신청할 수 있는 건데, 삼성 멤버스라는 앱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요. 그 앱을 실행하고요. 로그인을 할 때 삼성 계정으로 로그인을 할 수도 있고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 할 수도 있어요. 이렇게 해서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은 삼성전자 관련한 행사, 이벤트 이렇게 안내가 돼 있고요. 쭉 아래로 내려보시면은 갤럭시A퀀텀 사전 구매 고객 혜택이라는 배너가 있죠. 이거를 클릭을 할게요. 그 다음에 갤럭시A퀀텀 사전 구매 고객 혜택으로 갤럭시 버즈를 증정해주고 있죠. 갤럭시 버즈 플러스는 아니고 처음 나왔던 갤럭시 버즈인데요. 현재 이 모델의 소비자가는 십오만 구천오백 원으로 되어 있고, 뭐 어쨌든 공짜로 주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저도 어제 퀀텀을 구매를 했기 때문에 이걸 바로 신청을 해보겠습니다. 사전 구매 기간은 오월 십오일부터 오월 이십일일까지였고, 어제 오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칠일까지 개통한 고객에 한해서 오월 이십이일부터 다음 달 유월 오일까지 사은품을 신청할 수 있어요. 준비 수량 소진 시 이벤트가 중단될 수도 있다고 써있네요. 그럼 바로 신청을 해보겠습니다. 약간의 기본적으로 전체 동의해 주시고, 여기 보면은 사전 예약 사은품 신청하러 가기를 눌러볼게요. 그러면은 첫 번째로 이렇게 사전 예약 정보를 넣는 공간이 있는데요. 여기다가 예약번호를 받으면 돼, 예약, 여기다가 예약번호를 적으면 되는데요. 예약번호는 개통했던 SK텔레콤 대리점이라든지 뭐 구입한 데서 한 번 더 물어보시면은 확인이 가능해요. 이렇게 해서 중복 확인을 누르면은 사용 가능한지 안 되는지 확인이 가능하고요. 간단하게 상품 설명이 되어 있고요. 아래까지 지나가고 여기 배송지 입력하고요. 여기 모두 동의해서 신청하게 되면은 끝입니다. 한 소요 칠 일 이상 정도는 소요가 된다고 하네요. 간단하게 슬기로운 통신생활에서 알려드렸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